그래서 한 10분 중에 8분은 보석 초기화되면 접는다 그러고 되게 걱정 많이 하시고, 뭐 새로운 거 나오면 초기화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? 라고 하시는 분이 두 분 정도 계시거든요. 내가 봤을 때 그 두 명은 무과금이에요. <laughs> 무과금이거나 소과금 유저예요. 진짜 보석 세공을 한 사람이라면 절대 저딴 식으로 말할 수 없어. 그래, 세공을 안 해봐서 그래. 뭐 알고 떠들어야지. 우와, 보석 세공에 2000 썼어. 아, 저도 세공에 한 300 썼거든요. 난파마려 <laughs> 반으로 쪼개보려고. 이게 안 해봐서 그런 것 같아. 안 해봐서. 근데 그럴 수 있잖아요. 두 줄짜리 4개라고? 야, 장난치냐? <laughs> 나는 세 줄짜리 13개. 근데 진짜 보석 세공 다시 하라고 하면 저는 일단 그 마비노기 모바일이 재밌어요. 재밌으니까 계속 하긴 할 건데 과금을 안 할 거야. 나 약해도 돼. 안 세도 돼. 저는 멤버십도 안 살 생각이에요.